뛰어갈까?
잠깐만, 야, 2차, 2차. 아까 네가 말한 차.
봐봐, 앞에 차 많잖아.
아까 네가 말한 차.
어. 민개, 민개. 어, 오빠, 나 이거 탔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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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그걸 훔치면은 니 그걸!
빨리 타! 빨리 타라고!
니 무슨 깡이야, 그거 무슨 깡이야, 도대체!
오빠, 빨리 타라고! 지금 깡이 중요하게 타라고. 마, 타라고! 죽일 시간 없다니.
얘 처리하고, 얘 좀 처리하고, 됐어.
마, 빨리 타라. 별 떨굴 수 있다.
알겠어, 알겠어. 가라.
가자.
별 떨굴 수 있지.
당연하지. 떨굴 수 있지. 내가 보여주지.
봐라, 떨궈봐라, 떨궈봐라.
근데 너무 느리다. 누가 총 쏴, 지금?
내가 이거 죽여버리겠다. 죽이 피겠다.
야!
뒤에 오는 애들, 서넹아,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지?
아, 하고 있지.
아닌 것 같은데.
당연하지. 내가 하고 있어, 제대로. 봐봐. 보이지?
경찰을 뗄 수 있겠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페이크, 페이크.
하는, 지금 같이 죽자는 거니, 지금?
아니, 페이크, 페이크. 이렇게 해서 이 밑으로 가려고 하는데, 아니, 아니.
어? 이렇게 해서 나무까지 걸리려고?
할 수 있어.
야, 니 정말로.
오빠 죽을래?
나무까지
<laughs> 오빠, 낑겼다. 낑겨버렸네. 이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뭐 하는 기야, 뭐 하는 기야.
보여주지. 오빠 내리지 마!
야, 기야!
죽고 싶나? 죽고 싶나?
서넹아! 이게 더 편하대.
아, 내가 죽어야겠다.
이게 더 편하대.
아, 죽어야겠다. 내 쏴라. 날 쏴라!
이게 더 편하다. 야, 뭐야, 여기 어디야? 서넹아, 너 어디야?
여기요.
야, 우리 여기 어디야?
여기가 정상이다, 임마.
아니, 야, 우리 무대,
정상이다. 아파, 잠깐만.
제트기, 제트기 털어야겠다. 어딜 만져요? 어딜 만져요? 어딜 만져요? 어딜 만져요?
님은요?
어딜 만져요?
아까부터 엉덩이 차시는데. 지금 신고합니다. 아싸, 돈. 가자. 제대로 하자.
1대1이다.
어?
1대1이야, 이제.
뭔 소리야.
어디야? 잠깐만, 내려와, 내려와.
네,
일로 내려와봐.
알았어. 잠깐만, 넘어졌어.
우리 생각보다 너무 멀리 떨어진 것 같아.
응, 그니까.
여기 돌아다니는 차를 훔치자.
잠깐만, 나 미끄럼틀 좀. 나 거기 주변에 태어날걸?
<laughs>
가까이 있네. 뛰어?
빨리 와. 네, 일로 와봐. 여기 차 돌아다니거든? 요거, 그냥 여기서 훔치잖아.
너무 위험해, 여기. 여자가 걷기엔 너무 힘들어.
우리세요?
됐다. 가고 있다.
네, 일단 차를 막았어.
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차 타고 일로 와. 나 픽업해가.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알았어.
이거 너도 여기 도로 한쪽 서가지고 차 막아.
알았어. 나 지금 차 건데다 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빠, 나 지금 차 한 대 막았거든?
야, 나 지금 차 먹었어, 지금.
아, 그래? 그러면 나 그쪽 갈게. <clears throat> 그건가?
요거야.
날 칠 것 같은 느낌은.
안 쳐, 안 쳐, 안 쳐.
그치.
빨리 제트기 털자, 빨리.
빨리, 재밌겠다, 빨리. 가자.
오케이.
네, 제대로 하자.
그래.
<clears throat> 응?
서넹아. 내가 너랑 제트기를 털기 위해 이 차를 빌렸어.
버린 거면서 뭘 빌려?
서넹아, 우리 어디 갈까?
어디 갈래?
어디 갈까?
저기 아까 전에 거기로 가자. 거기.
꺼져. 내 맘대로 갈 거야.
좀 멀리 태어났다, 그치?
되게 멀리 태웠다, 이거.
근데 이 차 좀 이 차 넘을 거지?
이 차 거기 세워놓고 가자. 이거 아니, 그니까, 이걸로 차로 넘지 말고, 세워두고 그 넘어가는 거 있잖아.
응.
서넹아.
오빠 잘 갔다 와. 오빠 군입대지?
오늘 여기,
오빠 <laughs> 내려야지. 왜 안 내려?
무슨 소리야, 서넹아?
오빠 이제 갈 때 됐지? 오빠 진짜 2년 뒤에 보자.
서넹아, 나 지금 군대 보내는 거야, 지금?
아니, 오빠 가야 되잖아.
너 잠깐 내려봐.
아니, 미안해, 미안해. 빨리 타자. 오빠 빨리 타자. 미안해, 진짜. 미안, 타자. 가자.
일로 안 와? 일로 안 와?
빨리 가자. 안 타? 알았어.
탈게, 가자.
오빠 <laughs> 잠깐만, 내 자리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서넹아!
가자. 오빠 걸어와. 오빠 아까 그랬지. 복수할 거야. 복수한다.
아까 거기로 가, 아까 거기로.
이쪽이 아니지 않나? 저쪽인가? 아, 맞네.
아, 멋있다, 이거. 내가 진짜 주인공 된 것 같아.
어.
서넹아, 좀 멀다?
아니야. 안 멀어.
서넹아, 너 거기 가면 가만 안 둘 거야, 진짜로.
아니, 오빠 왜 이리 느려?
서넹아, 너 가만 안 둘 거야.
아, 왜 이리 느리대? 남자가 왜 이리 느려?
너 거기 가만히 딱 서, 너 가만 안 둘 거야, 너.
나보다 느려? 오빠 왜 이리 느려? 진짜 한 대 맞을래?
너 총 들고 간다니.
<laughs> 어, 미안. 나 총알이 없어. 미안해. 제트기 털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빨리 와.
야경봉 들고 간다, 지금.
아, 미안해. 빨리 와라고.
야경봉으로 네 허리몽둥이 지금 부러뜨릴 거야, 니.
아이, 미안해. 미안해. 제트기 털어서 오빠 한번 태워줄게. 착륙시켜서. 알았지?
야, 덕분에 기력이 올랐다. 고맙다.
응.
너 때문에 기력이 올랐어.
하이파이브! 어.
하이파이브? 일로와. 하이파이브 해줄게, 일로와.
아니야, 그거 하이파이브가 아니잖아.
일로 와봐! 하이파이브 해줄 테니까.
아! 아, 나. 빨리 타.
빨리 타자, 우리.
오빠 먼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그로 먼저 타서 갈게.
응. 오빠 어그로의 왕이 돼. 알았지?
예!
<laughs>
벽키스, 벽키스, 아.
아, 나.
<laughs>
키스할 게 없어서.
예.
한 번도 키스를 못 해봐서. 그러지 마.
나라고.
그러지 말라고.
야, 왜 안 올라가죠, 이거?
불쌍하잖아. <clears throat> 가자.
야, 안 올라가죠, 뭐야, 이거?
오빠 못하는 거 아니야?
땅바닥 키스, 땅바닥 키스.
오빠는 망했어. 4 됐어.
아, 나 밟냐, 지금?
나 지금 <laughs> 별 4 됐어. 망했는데?
지금 여기서 총 쏘고 있어, 애들이.
그니까, <laughs> 뭐 하는 거야?
서넹 뭐 하는 거야, 지금? 밀폐된 공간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서넹아?
아니, 오빠 뭐 하는 거야?
서넹아, 이름 밀폐된 공간에서 지금 나 장난치니 나갔고?
아니, 오빠 <laughs> 드립이 너무. 빨리 타.
간다.
어.
야!
다리 짧다. 왜 안 되지?
야, 안, 얘 왜 안 올라, 야, 안
아, 나 이거 차 주차를 잘못했나봐.
서넹아, 또 나 숨었어, 나 숨었어, 서넹아. 나 숨었어.
<clears throat> 주차를 제대로 해봐.
나 숨었어.
알았어. 첫 키스 해봤냐고요? 저 안 해봤는데요. <laughs> 똑같아요. 여기 군인 다 왔는데? 밑에? 망했어.
저 주차 있잖아. 차 안 뺏기게 얼른 가라.
가고 있어.
지금 밑에 군인이 많기 때문에.
아, 지금 차 또 가져갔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미쳤네, 있네. 미안. 차 있었구나.
원래 성격 나온다, 서넹아.
<clears throat>
원래 성격 나온다.
뭔 소리야. 됐다. 제대로 박아. 됐어. 오빠, 타.
오케이. 내가 먼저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지?
응.
요렇게. 자, 들어갔어. 나 먼저 갈게. 나 달린다, 그냥.
요렇게. 달려. 호! 구르기. 좋아요. 간다. 호.
오빠 뭐 하는 거야? 달려라. 내가 이 차 탈게.
됐어, 됐어. 나 달릴게.
오빠, 나 이 차 타도 될라나?
어, 나를 봐라, 얘들아! 나를 봐라!
<laughs> 잘한다, 삼성! 어딨지, 전투기? 나 눈이 어두워. 저 있다.
여기, 여기, 옆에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오빠, 나인 들어와봐.
노인대 가라고?
어.
야, 총 맞아, 총 맞아, 총 맞아!
여기 있다. 탄다!
가냐, 가냐, 가냐?
탄다!
뭐 타고 있냐?
기다려, 제트기 탄다! 문 열어, 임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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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여기, 야, 여기 내가 오는 거 다 죽여버릴게.
간다! 오빠, 잘 있어!
오케이!
호호!
야, 다음 세상에 만나!
아! 간다! 호호! 아! <laughs>
서넹아, 이렇게 힘들게 훔쳤는데 죽여버리면은, 진짜 죽여버릴 거야.
아니야! 난 괜찮아! 나 괜찮아!
서넹아, 미사일 몇 대 맞는다고 안 터져, 안 터져.
어, 나 안 터져. 호호! 아! 뭐야? 나 처음으로 맞았어.
뭐야, 서넹아?
폭격 맞음. 나 처음으로 맞았는데? 아, 이렇게 오는구나. 개쩌네? 아. <laughs> 아, 나 탔는데. 아, 나. 이럴 수가. 오빠, 다시 갈게. 오빠 어딨어?
나도 탔다!
<laughs> 미친.
빵이야!
탔다고? 내려라! 아!
탔다, 터졌다.
오빠, 내가 데리러 갈게. 나 차 뿌렸어, 지금. 아, 잠깐만. 니마, 내려보세요. 내려보시라고요. 오빠, 나 간다. 어딨어, 오빠?
아까 거기서 만나.
거기서?
응. 서넹아, 오늘 우리 여기를 부른 이유가 뭐야, 나?
어? 아, 이거 전투기 탈라고.
서넹아, 뭐라고? 전투기 털라고 불렀어, 나?
에. <laughs> 내 오빠 거기 멈춰 있어.
우리 헤어져.
내가 데리러 갈게.
우리 헤어져.
아이, 뭔 소리야.
나 전투기 타는 여자 필요 없어. 우리 헤어져, 서넹아.
오빠 전투기 탄 여자 싫어해?
서넹아, 난 전투기 타는 여자 질색이야.
왜?
서넹아, 나 몰랐어? 나 전투기 타는 여자 질색이라고.
그럼 이때까지 날 왜 만났던 건데?
우리 전투기 타는 거만 안 말해줬잖아.
아.
헤어져.
<clears throat> 기다려, 기다려, 간다.
그래서 여기 봐. 그 차로 올라갈 수 있어?
할 수 있지 않을까?
낫지 않나, 좀?
기다려봐, 내 뿌려 갈게. 아! 기다려봐, 내가, 미인계를 써봐야겠는데.
어, 지나가네? 어, 이거는 좀 될 것 같지 않아?
걸리면 그게 사람이니 포켓몬이지. 아, 나 그냥, 나 별 4개다. 그냥 죽어야겠다, 한번.
간다.
오케이.
아, 뭐야, 얘. 이 차는 될 것 같지?
나 왜 안 죽여?
아니면 이 차로 넘어가자. 어, 저거 6인승 아니야?
6인승 없던데?
이게 뭐야? 6인승 아니야, 이거? 1, 2, 3, 4, 5, 6.
뭐야, 저거, 야, 저 차 뭐야?
이거 6인승 같은데?
야, 저 차 그거 같이 해서 누에처럼 생겼어.
뭐라고?
누에처럼 생겼는데?
가자. 어, 이거 이거 6인승 같은데요? 창문, 알았어.
야, 일단 들고 와봐, 그거.
<clears throat> 근데 좀 느리거든? 이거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자, 빨리 와, 빨리 와.
음.
기다리고 있을게.
오빠 거기 있어. 내가 핑 찍었거든, 오빠한테.
아, 나 좀 이거 좀 먹으면서 해도 되니?
어?
올 때 동안 먹으면서 해도 되니?
먹어, 먹어?
아니야, 안 먹을게.
아니야, 먹어.
배고픈데?
아니, 괜찮아, 먹어.
네, 같이 하자니까. 배고픈데.
아니야, 오빠도 배고프지, 나도 배고픈데, 오빠가 먹으면 내가 더 배고프긴 하지만, 오빠를 위해서 먹어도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오빠 먹으면 나도 먹고 싶긴 하겠지만, 먹어도 돼. 알았어?
빨리 와.
먹어도 된다니까?
차, 그거 버스, 빨리 미니버스 몰고 와.
음, 개느린데? 기다려, 내가 간다.
멀었니?
어, 얘 좀 느려.
에휴.
얘 좀 많이 느려. <laughs>
늦어? 야, 멀었니?
어.
에휴.
아, 다 와가, 다 와가.
에휴.
<clears throat> 오빠 A 하면서 먹는 거 아니지?
아니야.
맞구나.
에휴. 빨리 와.
알았어. 오빠 왜 거기가 있어? 내가 핑 찍은 데랑 다르게.
뭐야, 아니야, 여기라니까, 서넹아?
알았어.
너 그거 거기 밑에 있지, 길 아래.
어.
올라와야지, 그거.
아, 올라갈 수 있어.
서넹아. 삼성 나온다? 삼성 나온다, 서넹아?
힘 좀 써, 힘 좀 써. 남자가 그게 뭐야, 힘 좀 써!
됐다. 왔어.
좀 더 와야 돼, 좀 더.
너무 무거워.
니 내리면 될걸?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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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손님, 여기에요.
거긴가요?
자, 여기 딱 이렇게 주차하시면 됩니다. 자. 손님.
에이, 진짜. 너무 힘들어 올라가는 거. 진짜 대박.
손님, 손님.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저 지금 별 4개 떴어요.
아, 그래. 죽으세요. 죽고 와요?
여기 이쪽으로 군인이 올 거예요.
그러면 저 차는요? 차에 가만히 있을까요?
그냥, 아니, 저 그냥 죽을게요. 가만히 있어요.
알았어요.
이놈들아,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놈들아, 여기야.
<clears throat>
한 대 치면은 더 열나서 나를 치겠지?
나 가만히 있는다, 여기.
기다려. 나 죽고 다시 올게.
죽이라.
왜 안 죽이냐, 나?
죽일 가치가 없어서. 내가 죽여줄까?
내려봐. 내려봐.
아, 잘못했어요.
옆에 가만히 있어, 그냥.
아유, 두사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니 죽이면 지금 군인 보고 있어서 니 별부터.
고마워요. 아, 그래?
이거 그냥 빨리 내가 죽이고, 이거 죽이고, 이거 타고 내가 들어갈게.
응. 아, 별 붙었잖아요.
들어가서, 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왔다.
나 별 붙었어요. 그냥 빨리 들어가는 게 낫겠는데? 어차피 나는 별 붙었으니까.
야, 밑에 개 많음.
그래? 그럼 밑에 어그로 끌렸을 수도 있겠네. 그치?
야, 야, 너 조심해라. 밑에 개 많다, 진짜로.
간다! 오빠! 내가 할 수 있어.
알았어. 빨리 제트기 털어봐.
지금 군인들 없거든, 여기? 안에 없어? 군인들이 없어? 와, 군인들 없다!
진짜? 야, 이거 진짜 군인 이거
어! 밑에 다 갔어!
아니야, 이거? 다 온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그런 거 같아! 빨리 가야 돼! 아, 총 쏜다! 제발 쏘지 마요! 간당! 나의 컨트롤을 보여줘! 지그지그! 제발! 아! <laughs> 아, 죽었다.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아, 죽었냐?
아.
아, 이거 뭐, 야, 이거 군인 이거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애들. 너무 많어.
나 죽어서 이제 괜찮거든? 나는?
나 죽었어.
그래?
나 둘 다 죽었거든? 그냥 이거 둘 다 좀 기다리자.
아, 아까,
군인 갈 때까지.
그래.
야, 이거 좀 아깝다, 이거.
그러니까 나도 좀만, 나 총 있었으면 탈 수 있었거든? 총알이 없어.
나 총 많은데.
그래?
부럽지?
죽이면 되나? <laughs> 죽이면 됩니까? 아, 잠깐만. 와, 진짜 개사기 저거 총 때리는 거 개사기.
그지? 총 개사기지. <laughs>
원투 잽이야, 원투 잽.
개사기라니까.
원투잼, 원투잼. 미쳤네. 개멀리 태어났어.
콤보가 있어, 총은.
<clears throat> 뭐라고?
총이 5단 콤보가 있더라고. 야, 이거 차 사라지면 안 되는데? 오, 됐다.
간다. 오빠 차 지켜?
아니야, 아저씨 여기 놀러 왔어요, 그냥. 예.
총이란다. 그 지키라. 그거.
오케이, 오케이, 지키고 있다. 아니, 아저씨 여기 놀러 왔는데? 왜요?
지켜.
어?
<coughs>
저 아저씨가 나를 유심히 보는데?
못생겼나봐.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 보듯이 쳐다보지 않아?
저 사람이 나를 유심히 쳐다보고 있거든?
와, 얼마나 빻았으면 보자. 얼굴 한 번 보자. 와!
왜?
이거 확대 어떡해. 오빠 저 철조망 쪽으로 봐봐, 오빠 얼굴. 빨리. 철조망으로 보라고, 빨리. 철조망 바라봐봐. <laughs>
내 인벤토리 내가 바꿔줄게, 모자도. 이렇게.
와, 진짜.
카우보이 모자.
오빠 낚시꾼 같다, 낚시꾼.
빡빡이.
와, 안경 벗지 마.
이게 내 원래 모습이야.
와, 어?
서넹아, 내 쌩얼은 안 보여줬지? 이게 내 원래 모습이야.
조용히 해.
우리 만날 때 맨날 안경 쓰고 있었던 거 다 이것 때문이었어.
조용히 해.
아! 아, 서넹아! 왜 그래? 내가 생얼 보여줬다고 지금 우리 이러기야?
눈이 없어질 것 같아.
나 넘어간다.
응. <laughs> 진짜 못 넘어간다.
서넹아, 너부터 가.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서넹아, 너부터 가.
나부터 가라고?
어, 너부터 가.
알았어.
넘어가는 건 너부터 가고.
망했어. 나 4개 떴어. 나 머리 맞고 있어. 잠깐만. 망했는데? 나 죽었어.
다행이다.
다시 해야 돼.
네 머리 맞으면은 헐레, 아.
<clears throat> 이거 차를 다시 주차해야 돼. 차. 알았지? 뭔 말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차 다시 운전대 잡으면은 별 뜰 것 같은데?
주차를 다시 아니, 안 뜨던데, 주차, 그 차 잡아도? 근데 여기 밑에 이 차가 있네.
한번 해봐, 그러면.
해볼까? 내가 그럼 위에 주차시킬게.
그래. 한 번에 못 올라가면 진짜 이거 경찰 다 붙어.
알았어. 그거 한 번에 못 올라가면 계속 뜨네. 그냥 딱 닿아도 떠.
어, 그 벽에 붙으면은 그냥 별 떠.
<clears throat> 응. 정문으로 못 가지 않나? 문 안 열려서?
정문에 문 안 열려있어. 주차 다시 해봐.
와, 타자마자 별 떴어.
타니까 별 떴어?
어, 4개. 그냥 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어, 올라가봐, 올라가봐.
는 구라야. 이거 왜 안 올라가지지? 갑자기 안 올라가지거든?
이거를 벽면을 그냥 봐가지고 가만히 서 있으면은 올라갈 수 있거든? 봐봐, 봐봐.
어.
여기서 이렇게 있지.
어.
봐봐. 그래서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오빠가 당한 거 아니야?
좀만 더 앞으로 가서.
<laughs> 떨어져? 알았어.
이렇게 됐지?
기다려봐.
됐다.
올라가는 거 기다려봐.
지금이야, 지금이야. 나 넘어갔다. 다 죽여버리겠어.
아, 나 이거 왜 안 올라가지냐?
야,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어그로 끌 테니까 다시 와봐.
아, 나 따발총. <laughs> 뭔 소리야. 나 지금 오빠 차 타고 돌아다녀. 거기 안에서.
알겠어, 알겠어.
아유, 계속 이게 안 올라가지지? 천천히 해야겠다. <clears throat>
차도 없는데, 여기?
아! 와, 군인이 사람을 쳐? 지켜주지 못할 망정이 지금 쳐?
너는 그런데 군부대를 털러 왔니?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
지금 아무도 없는데, 여기?
아무도 없다고? 밑에 다 있거든. 밑에 다 있어, 진짜.
그럼 비행기 내가 털겠다, 이거.
털고 있어. 괜찮을 것 같은데? 있잖아, 입구 쪽에 차를 한 대 대나. 나 바로 타고 제트기 쪽으로 가기. 미쳤네, 왜, 아유, 내가 무겁나?
오케이! 야, 나 탈 것 같아!
탔어?
어, 나 탔어!
아, 미쳤네.
간다!
개부럽다, 진짜. 아, 나가 안 올라가죠!
와우!
됐다. 간다. 나도 간다. 지금 밑에 다 있지.
털었다! 나 타고 있다! 가고 있다!
아! 여기 군인이 지키고 있어, 여기.
나 탔어, 난 탔어!
군인이 입구를 지키고 있었어. 착륙할 수 있어?
착륙해볼게.
근데 별 있지 않아, 별?
어, 별 있어. 이거 별 한번 떼놓고. 헬기 떴거든, 지금?
별 떼려면 오래 걸릴걸? 그거.
헬기 떴거든?
응. 그 착륙하는 법을 내가 아는데.
그냥 고속도로 같은 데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총이 있어? 총알이 없잖아. 이건가? 아, 이거 있나? 보자. 있네. 아, 그렇군. 몰랐네. <clears throat>
야, 개빨라.
총알이 있네요. 장전을 안 했네. 간다. 나 이제 안 떠. 기다려봐요.
경찰이 사라지면은 내가 너 부를게, 이따가.
제발. 헉, 굴러. 딸려. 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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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리고.
야, 뭐야, 헬기가 나 총알 쏘고 있어, 나한테. 아니야, 이거 쭉 나가야겠다, 그냥 밖으로.
미쳤네, 진짜. 나 개무섭다. 미쳤어. 나 제트기 탈 수 있겠지? 근데 여기 군인이 없긴 하거든? 제발, 진짜. 아, 제발! 신이시여.
선아, 난 지금 신났는데?
오빠 신났어, 지금?
어.
난 걔 안 신났어. 지금 타야 될 것 같아, 나도. 어딨지? 비행기 오는 소리, 차들 오는 소리 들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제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또 탄다!
타냐?
기다려. 탄다! 탄다! 아, 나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나 옆집에서 올 것 같아. 탔다! 간다.
날아, 날아?
간다.
야, 우리 그러면 우리 제트기 두 대 불었어.
그니까. 허허! 탔다! 오빠, 탔다. 추격만 안 되면.
야, 어디서 만날래?
오빠, 일단은 별 없애고 만나.
나 별 없앴어.
알았어? 별 없앴다고? 난 아니야.
나 별 없앴어.
오빠만 없애면 나 안 없앴어. 기다려.